됐어. 대리큐브 한번 가겠습니다, 여러분들. 총 30만 배포가 될 거고요. 30만 대리큐브 멸망전 한번 가보겠습니다. 배틀메이지 이분 아마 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. 유튜브 영상에도 한 두 번 정도 올라갔을 거고. 직작이야. 완벽한 거의 큐브 같은 거 템이 17성이거나 15성이거나 직작을 많이 하신 분입니다. 바로 갈게요. 레전더리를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힘고퍼. 제니스 서버고요. 배틀메이지입니다. 크리고퍼 데미지 6%, 럭 12%. 레전더리! 가져갑니다. 우리 본전이! 레전더리 올라왔습니다. 그래도. 자, 이제 여기서 옵션 띄워야겠죠. 덱 12%, 힘9%, 럭 9%. 어떤 거 띄워요? 보호마 뭐 이런 거 하시는 건가? 보호마 쉽진 않은데. 잠깐만! 보마인데 제가 보마 왔습니까? 가자! 그렇지! 보공 40%에 마력 18%로 끝! 럭 12 힘9%. 흐려 보인다고? 지금 int 18%인데 잠깐만. 이걸 가져가는 게 더 이득이야, 그치? 아, 제니스 서버 채널 그래프? 아니, 봤어, 들어올 때 게이지가 많이 낮더라고. 이거 어느 옵션 뭐냐고. 레전더리 이상이면 유니크잖아. 21%! 21% 뜨면 그냥 유전들이 쓰면 되지 않을까요? 그냥 쏘도 될 것 같은데? 발리지. 이제 유니크 딱 하면 30%가? 그렇지, 이거거든, 여러분들. 여지 없잖아. 성공했죠? 템션 아래 거? 이거 묵힌다고? 존나 까놨네, 또 이거를. 일단 파플마크 돌립니다. 레전더리! 그렇지! 역시 느낌 오는 거 질른다니까! int 12, MP 18%, MP 18, 방어 12. 쌍드랍이 뭔가요? 말 그대로 이거 드랍률, 이거 아이템 드랍률 있잖아요. 저 20% 뜨는 거, 저거 두 줄 뜨는 게 쌍drop이에요. 드랍률 20%에 올테, int 15%. 요런 건 쓰십니까? 안 쓰십니까? 이런 걸 가져가실지 안 가져갈 건지는 생각을 빠르게 얘기해주세요. 저거 쓸게요. 오케이. 자, 본진이 카톡으로 저거 쓴다고 얘기했어요. 이거 파플만 그러면 가져가겠습니다. 파플만 쓰도록 하고. 덱 12%. 안 떴다. 자, 오늘의 성과는 그러면은 얘 띄었고, 얘 띄었고, 파플마크 레전더리 띄었고, 요거 끼신다 해서 끼고, 그냥 얘 유니크 잠재 발라서 셔프 띄운 걸로 만족해야 될 것 같다. 요렇게 띄어서 요렇게 딱 요렇게. 맞죠? 네, 요렇게.